자, 오늘 단타 매매를 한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정해진 시간에만 매매를 합니다. 요 초록색 구간 보이시죠? 요 구간에서만 단타 매매를 진행합니다. 이 구간이 돈이 가장 흐름이 많을 때라 가지고 파동이 많이 생깁니다. 이때만 매매를 진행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시장 주목도를 체크합니다. 이 종목이 지금 오늘 시장에서 얼마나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인지 볼 수 있는 지표고요. 빨간색 기준선 위로 이 초록색 기둥들이 올라왔을 때만 매매를 진행합니다. 두 가지 조건이죠. 정해진 시간, 그리고 시장 주목도가 일정 기준선 위로 넘어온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수화살표에 매수하고 매도화살표에 매도하면 됩니다. 쉽죠? 오늘 첫 번째 종목 퀀타매트릭스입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막판에 자리를 한번 줬네요. 아마 이제 차트 계속 켜두신 분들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찍혀있지 않죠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음 매도 신호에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요 수치가 살짝 모자랐는데 요거는 이제 다음 주 중까지 이건 패치를 해가지고 조금 낮출 계획이 있습니다. 요즘 이제 시장에 아무래도 돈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, 지금은 이제 거래량이나 이런 것도 살짝씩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제 제 매매법을 구매하신 분들은 제가 주식을 할 때까지 평생 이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제 매매법에 맞게 제가 이제 사용하는 것 이제 똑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어요. 아마 요거는 조금 낮춰야 될 것 같아요. 요 아래 구간에서 반등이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. 물론 이제 정확한 타점에서 한 번만 매매를 하더라도 백 퍼센트 확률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. 요즘 이제 단타가 그렇게 자리를 많이 주진 않습니다. 그래도 이제 하루에 한 번이라도 정확한 자리에서 진입하는 게 중요해요. 오성첨단소재 요거는 자리를 주지 않았고요. 다음 프로티나 요거도 이제 장막판에 매수 신호를 한번 주긴 했어요. 근데 이 퍼센트 가까이 되는 음봉이었어요. 매매하지 않고요. 다음 아진엑스텍 요거는 매수 신호가 없습니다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아이엠비디엑스 매수 신호 나왔고 매도 신호 나왔죠. 이 퍼센트 수익입니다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에이치제이중공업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 초반에 매수 신호가 뜨긴 했는데 이때는 검색기에 잡히지 않았습니다. 네. 매매하지 않고요. 다음 파인엠텍 매수 신호, 매도 신호 삼 퍼센트 수익입니다. 다음 우등지팜 이 종목은 매수 신호가 없네요. 이때 나오긴 했는데 우리는 이제 흰색 구간에서는 매매하지 않죠.
다음 서남, 이 종목도 이제 장초반에 매수 신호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가 살짝 부족했습니다. 매매하지 않고요. 아까 전에 이제 퀀타 매트릭스처럼 예, 신호가 살짝 부족했죠. 예, 시그널이. 요걸 지금 살짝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충족되지 않아도 반등 나온 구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가지고 그만큼 시장에 이제 거래량이나 뭐 거래 금액이나 이런 게 많이 부족하다는 거예요. 그럴 때는 살짝씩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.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